아, 왜 이렇게 힘들어? 나만 혼자 그러는 거 아니야?
형사님이야말로 노는 거 아니에요?
아줌마 발 안 구르지 지금? 좀 열심히 해봐.
잠깐만, 놓쳤다.
아, 이거 봐. 이러니까 연인들이 헤어지는 거야. 좀 굴러봐, 말 좀.
천천히 굴러요.
나만 굴러.
보조를 맞춰야지.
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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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자전거는 입으로 타는 게 아니고 발로 타는 거거든요.
야, 발 빨리 발이나 맞춰봐. 왼발.
얼마만큼 왔어요?
끝이 안 보여.
답답해. 앞도 하나도 안 보이고.
아줌마! 아줌마 그렇게 뛰다 죽어! 어? 타라니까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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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뭐야 이게. 제대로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왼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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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그렇지!
유설옥 씨?
왜요 또?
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러 왔지.
됐어요. 거절이에요.
신임동 사건 자료 걸렸는데도?
치사하게. 그건 그냥 알아봐 준다고 했잖아요.
아줌마도 경찰 일에 참견 안 한다면서. 내일 어디에서 볼까? 식당? 커피숍? 깔끔하게 해결하자고. 나는 수사자료, 아줌마는 부검자료.
누가 보면 어쩌려고. 그냥 여기서 만나요.
그래요. 누가 보면 어쩌. <laughs> 대신 아줌마가 사는 거야.
좋아요. 까짓 거. 밤술 한번 제대로 마셔보자고요.
여기요! 아, 어떻게 아줌마 손만 거치면 이 모양이야? 아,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걸 줘야지.
왜요? 이게 뭐가 어때서? 맛있기만 하구만.
난 이런 비율 처음 봐. 이런 거 잘못 먹으면 진짜 죽는 거야.
됐어요. 마시지 마요. 내가 다 먹을 거니까.
저기요, 여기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요?
아줌마 경고야, 지금 그 표정.
응?
나한테 흔들리고 있잖아.
응?
지금 나한테 반하고 있잖아. 나 눈 높아. 나 꿈과 희망 있는 놈이라고.
아, 진짜 그러지 마요, 진짜.
봐봐, 지금 이 표정 이렇게. 아줌마 멋진 모습도 많이 봤는데 뭘.
어? 언제요?
그게
됐어요?
집에 들어가서 반 좀 죽여놔, 김호철이.
그럴까? 그냥 확 머리채를 다 뜯어버릴까?
부럽다, 아줌마.
응? 뭐가요?
화낼 수 있어서 집에 가면 볼 수도 있고 눈앞에 있어서 욕이라도 그냥 실컷 해줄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네.
아, 어떻게 17년을 기다리지? 한 사람을. 난 하형사님 진짜 이해 못하겠어.
그럴 수밖에 없었어. 안 그럴 수가 없어서. 안 그럴 수 있는 방법 좀 나한테 말 좀 해봐, 아줌마.
응? 이상하네.
뭐가?
누가 아줌마라 그러면 되게 싫은데.
아줌마를 아줌마 부르지 뭐라고 불러, 그럼.
그렇지. 근데 하형사님이 아줌마라 그러면 그게 꼭 내 이름같이 <laughs> 당연하게 느껴져.
빠졌구만, 내 매력이. 아, 나 경고했잖아, 그래서.
그네. 늪이었네.
이 아줌마 또 취하니까 진심이 나오네. 빠졌어, 빠졌어. 하, 못 빠져나오면 내가 큰일 났네.
아직 사건이 끝나지 않았네요.
이게 촉이 와. 뭔가 냄새가 난다고. 뭔가 더 큰 게 있어.
얼마나 큰 사건인지 모르겠지만 죄가 있으면 대가를 치러야죠. 구치소부터 가야겠어요. 고형사 죽인 범인 잡으려면.
아줌마, 구치소는 경찰도 마음대로 못 들어가.
다 방법이 있죠.
방법. 순경시험 안 봐?
내년에 또 보지 뭐.
뭐 맨날 내년이야. 이번에 내 밑으로 들어와. 내가 잘 관리해줄게.
아니, 내가 왜 하형사님 밑으로 들어가요?
잠깐만. 그 순경시험도 나이 제한이 있는데? 아줌마가 몇 년... 아니,
아직 시간 있거든요.
올해가 마지막 같은데? 아줌마 나이가?
아, 아니거든요.
돌팅. 정상은 아니야. 모자라거나 미쳤거나.
아줌마, 취했어?
서현수. 서현수라 그랬죠? 첫사랑. 어떻게 한 여자를 17년을 기다려요. 그거 뻥이죠? 여자 많았죠? 없었을 리가 없어. 누구는 와이프가 있어도 바람을 피우는데.
아줌마 어땠어? 그동안 많이 힘들었어?
아, 왜 말 돌려요? 다른 여자 좋았던 적 없냐고요. 왜요? 아, 왜요?
화장실 좀 다녀올게.
아니, 사람이 왜 그렇게 무식해요? 아니, 이 정도면 병원에 와야지.
내가 의사야. 좀 쉬면 날 줄 알았지. 살살거리면.
자요.
뭐?
어? 아니, 쩔뚝거리면서 다니는 거 보기 싫어서 그래요.
나 혼자 걸을 수 있는데?
그럼 그냥 혼자 가든지.
아니 뭐 의사가 조심하라고 했으니까. 정 그렇게 부축해주고 싶으면 뭐 부축하든가.
어디서 잘 거예요?
집에 가서 자야지. 아, 불났지?
현장 보존도 해야 되잖아요.
난 뭐 찜질방 가면 되지 뭐. 난 괜찮아.
이걸로 무슨 찜질방에 가요. 아, 배방동 가요. 경미도 없고.
반지만 먹고 튈 땐 언제고. 왜 이래? 아줌마 딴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? 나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니야.
네네, 알아요.
내 아픈 틈을 타서 뭐 어떻게 해볼 계획이면 그냥 포기해. 나 강직한 남자야.
아, 그렇게 불안하면 찜질방 가든지.
아, 나 너무 아픈데? 남자는 발목이 생명인데 평생 못 걷는 거 아니야?
남자는 생명도 많네.
아, 근데 배 안 고파요? 종일 컵라면만 먹었더니 배고프네.
빨리 가요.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요.